만삭의 임신부들 사이에 앉아있는 한 노년 커플.
지현정님. 지현정님.
그런데 간호사가 왜 이렇게 당황하는 거죠?
임신 진단검사 받으러 오신 거 맞으시죠? 네.
예? 제가 잘못 들은 건 아니죠?
아, 이거 처음, 네. 우선 피부터 뽑겠습니다. 검사실로 가실게요.
60살의 임신 진단 검사라니. 대기실에 있던 사람들 모두 연정 씨를 보고 수군대기 시작합니다.
아, 정말. 아, 몰라.
아, 연정아! 어디가?
결국 도망치듯 병원을 빠져나가는 연정 씨.
아, 여기까지 와서 왜 그래?
부끄럽단 말이야. 아, 이 나이에. 아, 정말.
아, 그래도 진짜 임신인지는 확인해봐야지.
이건 아닌 것 같아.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어.
뭐? 한 번만 눈 딱 감고 가자.
응. 응.
환갑의 나이에 임신 문제로 실랑이를 벌이는 노년의 커플. 그들의 임신 소동 뒤에 숨겨진 기막힌 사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중요한 손님이라도 오기로 한 모양인지 재석 씨가 현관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 언제쯤 오신대? 연락 없었어?
아, 올 때가 됐는데. 아, 차가 막히나?
어, 왔나 보다.
아, 드디어 오매불망 기다리던 사람이 도착한 모양인데요.
누나.
진우야. <laughs> 아유, 바쁠 텐데.
바쁘긴.
이런 일로 오라 해서 정말 미안해. 누구한테 말할 수도 없고.
아니야. 의사 동생 둬서 뭐해. 이럴 때 서로 돕는 거지.
와줘서 고마워요.
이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정 누나 사촌 남진우입니다.
아, 예. 자,
병원에서 임신 진단 검사를 받는 것이 창피했던 연정 씨가 의사인 사촌 동생에게 도움을 청한 것입니다.
누나가 말한 증세가 임신 증상이 맞긴 한데, 에이, 아무리 그래도 설마.
그래서 널 부른 거잖아.
그래. 요즘은 집에서도 간단하게 테스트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일단은 이거라도 한번 해봅시다.
진우 씨가 가져온 것은 요즘 많이들 사용하는 임신 테스트기인데요. 소변으로 나오는 임신 호르몬을 통해 임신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잠시 후 검사를 위해 화장실에 다녀온 연정 씨.
자, 이제 3분만 기다리면 됩니다.
아, 이거 정말 결과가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그런
누나, 두 줄이야.
임신 테스트기에 붉은 선 두 줄이 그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 건가요?
임신이에요, 임신.
정말? 정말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하나님, 부처님, 감사합니다. 아, 평생 엄마 한 번 못 대보고 죽는 줄 알았는데.
마냥 기뻐하는 연정 씨와는 달리 재석 씨는 어째 표정이 복잡해 보이는데요. 그런데 정말 환갑의 나이에도 임신이 가능하단 말입니까? 그날 밤 무거운 발걸음으로 어딘가를 향하는 재석 씨. 그런데 여긴 어딘가요?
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빠, 나 아빠랑 상의할 거 있는데 나 있잖아.
아빠, 오늘 무지 피곤하거든? 내일 이야기하면 안 될까?
당신 왔어? 다희 상견례 날짜 잡혔어. 다음 주 토요일이야.
알았어.
아, 재석 씨 이제 보니 가족들 몰래 바람을 피우고 있었군요.
네 아빠 왜 저러시냐?
내가 어떻게 알아?
씨는 사실 아내와 장성한 딸이 있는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게다가 튼실한 사업체까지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외도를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죄책감을 느끼고 있던 차에 60살의 내연녀가 임신을 하자 그는 큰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칠 후 자정이 넘은 깊은 밤. 단잠에 빠져있는 재석 씨의 휴대전화가 울립니다. 발신자를 확인하더니 수신을 거부하는 재석 씨. 보안이 아내에게 들키면 안 되는 전화 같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울리는 휴대전화. 결국 재석 씨가 전화기를 들고 방을 빠져나갑니다.
여보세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아, 이 시간에 전화를 하면 어떡해. 뭐? 지금? 아, 알았어, 갈게.
여보. 그 당신 무슨 전화야?
거래처 그 사장 어머님이 돌아가셨다네? 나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아유, 세상에나. 아, 당신 검정 양복이 어디 있더라? 아, 좀 찾아봐야 되겠다.
거짓말로 위기를 모면한 재석 씨. 이 밤에 연정 씨는 무슨 일로 전화를 한 것일까요? 그리고 2시간이 지났습니다. 상갓집에 간다고 거짓말을 하고 집을 나선 재석 씨가 어쩐 일인지 거리를 헤매고 있습니다. 뭔가를 찾고 있는 듯한데요.
사장님! 사장님! 자, 잠깐만. 저 족발 한 세트만 주세요.
예? 영업 끝났는데.
아유, 사장님. 저기 내 마누라가 아니 제 딸이 그 임신을 했는데 족발이 먹고 싶다지 뭐예요.
아유, 정리 다 했는데. 아유, 저도 들어가 봐야 돼서.
아유, 사장님, 우리 딸내미가 노산인데 이게 꼭 먹고 싶다지 뭐예요. 제가 지금 2시간 동안이나 헤맸다니까요. 네?
아유, 어떡해. 아유,
사장님.
참, 아유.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 새벽에 족발을 사려고 이렇게 뛰어다녔단 말입니까? 잠시 후 연정 씨의 집. 환갑이 넘은 나이에 임신한 내연녀를 위해 사온 족발. 그래, 맛 좀 어떻습니까?
<laughs>
그런데 재석 씨가 한술 더 뜹니다.
연정아, 나 결심했어. 딸의 결혼식만 올리고 나면 아내랑 정리할게. 조금만 더 기다려줘.
뭐?
어머, 식겠다. 얼른 먹어.
바로 그때
왜 그래?
갑자기 냄새가 막 맡기 싫어지네. 오빠, 얼른 갖다 치워. 나 토할 것 같아.
그래서 못 먹겠다고?
어우, 꼴도 보기 싫어. 얼른 갖다 치워. 어우, 어우.
늦깎이 임신부가 입덧까지 심한 모양이네요.
흥, 참나. 아, 기껏 힘들게 사다 달랐더니만. 아우, 진짜. 아우.
아이고, 조왕지 쳐두고 뭐 하는 겁니까? 늦바람이 무섭다더니 재석 씨 빨리 정신 좀 차려야 할 텐데요. 며칠 후 재석 씨는 내연녀 연정 씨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낸 모양입니다. 그런데
왜 그래?
꿈에 쏘가리가 나왔어. 오빠, 나 쏘가리 매운탕이 먹고 싶다.
네, 알았어. 내가 사올게.
아니, 아니. 꿈에서 오빠가 이따만한 쏘가리를 잡았다니까.
뭐? 내가 잡아?
응. 얼른 가서 잡아와. 우리 찰떡이도 아빠가 잡은 쏘가리 매운탕이 먹고 싶은 거지요. 오빠 얼른.
참 난데없이 쏘가리를 잡아다 매운탕을 끓여달라니 유세가 대단합니다. 결국 등살에 못 이겨 낚시를 하러 간 재석 씨. 황혼의 불륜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습니다. 아, 그때 뭔가 걸린 모양인데요. 아이고, 세상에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아이씨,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이씨.
이거 임신 두 번만 했다가는 아주 사람 잡겠습니다. 그날 저녁 만신창이가 되어 집으로 돌아온 재석 씨.
그래. 응, 그래. 잠깐만. 아, 당신 왜 그래? 그게 뭐야, 그 꼴이?
아, 몰라. 어디다 미끄러졌어.
<laughs> 야야야, 다이야. 있잖아, 네 아빠 어디서 미끄러져가지고 거지꼴을 하고 왔다? <laughs> 그래? 어디라고? 그래. 주차장? 그래, 알았어. 그 앞에 가서 기다려. 응.
결국 쏘가리 낚시는 실패한 모양인데요. 재석 씨 며칠 새 10년은 더 늙은 것 같습니다.
잘하는 짓이다.
그때 연정 씨로부터 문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남의 속도 모르고 쏘가리 타령만 하는 연정 씨. 아무리 늦은 나이에 임신을 했다지만 내연녀의 지나친 요구에 재석 씨는 점점 지쳐만 가는데요. 며칠 후 재석 씨 가족이 다 함께 집을 나섰습니다. 한껏 차려입은 걸 보니 중요한 약속이라도 있는 모양이군요.
저기 먼저 타고 있어. 나 전화 좀.
아, 뭐야.
갈게. 그래.
눈치를 보니 아무래도 연정 씨 전화 같습니다.
배가 이상해. 빨리 좀 와봐.
아, 어쩌지? 아, 오늘 딸의 상견례가 있어서 오늘 갈 수 없는데.
아, 정말 너무 아파.
아, 오늘 정말 안 되는데. 그래. 당신 그 사촌 동생한테 연락해서 좀 오라고 하지.
아빠 뭐해? 늦겠어 이러다. 빨리 와.
금방 갈게. 그 사촌 동생 꼭 불러. 알았지? 아, 미안해.
외동딸의 상견례 때문에 내연녀의 긴급 호출을 거부할 줄도 알고 재석 씨가 그래도 무엇이 중요한지는 아는 모양입니다. 일주일 후 재석 씨는 회사 업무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아, 연정 씨에게서 걸려온 전화를 받지 않네요. 그동안 임신한 내연녀 수발드느라 회사 일을 등한시했던 재석 씨는 밀린 업무를 처리하느라 연정 씨에게 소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60살의 나이에 내연남의 아이를 갖게 된 연정 씨. 어디 가서 속 시원한 말 한마디 못할 처지에 재석 씨마저 자신을 멀리하는 것 같아 연정 씨는 홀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그동안 소홀했던 게 미안했는지 꽃다발까지 사들고 연정 씨의 집을 찾은 재석 씨. 그런데 연정 씨의 사촌 동생 진우 씨가 짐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연정 씨는요?
당신 이게 나타나면 어떡해? 어? 우리 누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왜 이래요? 연정 씨 어디 있어요?
대답 대신 의문의 종이 한 장을 건네는 진우 씨. 종이를 받아든 재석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요.
하나뿐인 내 혈육 진우야. 너한테 이런 꼴 보여서 미안하다. 혼자 버티는 것도 힘이 드네. 아이와 함께 난 그만 떠나려 해. 재석 씨한테는 알리지 말아줘. 어차피 나한테 마음 떠난 사람이야.
진우 씨가 건넨 건 바로 연정 씨의 유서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다 당신 때문이야. 불쌍한 우리 누나.
놀랍게도 사촌동생은 씨가 적지 않은 나이에 임신을 한 것에 대한 두려움과 앞날에 대한 막막함이 적힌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했는데요. 난데없이 내연녀의 사망 소식을 전해들은 씨는 몹시 놀랄 수밖에 없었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아이까지 가진 내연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자 재석 씨는 죄책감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니까 나한테 정말 잘 받지, 그지? <laughs> 또 술이야? 아니, 좋은 날 앞두고 당신 요즘 왜 그래?
신경 쓰지 마.
예복이복으로 오지도 않고 말이야. 정말 내가 속이 터져서 못 살겠어 진짜. 어휴.
아이고, 정말 속 터지시겠습니다.
내 탓이지 뭐. 누구를 탓하겠어.
그리고 두 달이 흘렀습니다. 여전히 연정 씨를 잊지 못하는 재석 씨는 틈틈이 납골당을 찾았는데요. 그런데
이게 뭐야? 이거 어디 갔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놀랍게도 연정 씨의 유골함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다급히 관리사무소를 찾은 재석 씨.
말 좀 물어볼게. 지연정의 유골. 지연정이는 어디 갔어요?
지연정 씨요?
네.
대체 누가 연정 씨의 유골함을 옮긴 것일까요? 그런데 납골당 직원의 이야기를 듣고 경악을 금치 못하는 재석 씨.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일주일 후 재석 씨의 행동이 좀 수상합니다. 조심스럽게 누군가의 뒤를 쫓고 있는데요. 아니, 이 사람은 연정 씨의 사촌동생인 남진우 씨 아닙니까? 대체 왜 진우 씨를 몰래 미행하는 걸까요? 그런데
오랜만입니다.
아니, 이게 누굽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던 연정 씨가 멀쩡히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정 씨가 만나고 있는 노령의 남자는 또 누굴까요?
어이구, 지연정 씨 또 임신하셨나 봐요?
연정 씨가 또 임신을 했다니요. 대체 이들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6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 이런 데 나와본 지 진짜 오랜만이네.
아, 오빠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 나도 정말 좋다.
유부남인 재석 씨를 먼저 유혹한 것은 바로 연정 씨였습니다. 재석 씨와 잠자리를 가진 후 그녀는 산부인과 화장실 주변을 어슬렁거리기 시작했는데요. 그녀가 노린 건 바로 임신부의 소변이었습니다. 진짜 임신부의 소변을 이용해 자신이 임신한 것처럼 재석 씨를 속이려 했던 것이죠.
누나, 두 줄이야.
아, 세상에.
임신을 빌미로 재석 씨에게 돈을 뜯어낼 작정이었던 연정 씨. 그렇게 임신부 노릇을 해오던 어느 날 연정 씨의 계획에 차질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재석 씨가 이혼을 결심한 것이죠.
아, 정말 짜증나. 아니, 멀쩡한 가정을 갑자기 왜 버리겠다는 거야. 놓치네, 정말. 아이씨.
그러게 누님, 적당히 좀 하셨어야지.
아, 예. 안 되겠다. 임신은 확실하게 믿는 것 같으니까 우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자.
다음 단계는 바로 자살한 것처럼 위장을 해 재석 씨와의 관계를 깔끔하게 정리하려는 것이었는데요.
우리 누나 이렇게 만들었으면 책임을 지셔야죠.
예?
위자료라도 좀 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위자료요?
당신 이러고 다니는 거 가족들이 알면 곤란하지 않아?
고급 식당 종업원으로 일하던 씨는 손님들 중 주로 공기업 고위직이나 사업가, 교수 등 불륜 사실이 드러나면 안 되는 남자들을 타깃으로 삼아 유혹하는 꽃뱀이었는데요. 그들과 성관계를 한 후 임신을 했다며 비관하는 유서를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그 후 공범인 는 남성들을 찾아가 위자료라도 줘야 하는 것 아니냐며 돈을 주지 않으면 가정과 직장에 찾아가 유서의 내용과 성관계 사실을 알리겠다고 협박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들은 5명의 남자들에게 2억여 원이 넘는 돈을 뜯어냈는데요. 수많은 꽃뱀 사기 사건이 있지만 60살의 나이에 임신을 했다며 남자들을 속인 점이 참 기막힌 사건이었습니다.
재석 씨는 지연정과 공범 남진우를 사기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아, 오빠. 아이, 진짜 이럴 거야. 우리 대화로 해결하자. 응? 아이.
대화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내가 니들한테 갖다 바친 돈을 생각하면 아유, 절대 형사님, 내가 이것들 싹 다 고소할게요.
꽃뱀인 줄도 모르고 지연정의 거짓 임신에 속아 수천만 원의 돈을 뜯긴 재석 씨.
야, 너 빨리 내 돈 내놔. 당장 내놔, 내 돈! 응?
오빠, 이러지 말고 딱 한 번만 봐줘. 응?
진짜 아주 끝까지 이게.
딱 한 번만.
너 이거 안 놔?
아, 오빠.
결국 지연정과 남진우는 법의 심판을 받았지만 재석 씨는 자신의 돈을 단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만약 재석 씨가 조강지처를 먼저 생각했더라면 지연정이 놓은 덫에 걸리는 일이 있었을까요?